안녕하세요. 홀푸드에 장 보러 왔어요. 홀푸드 세일할 때 필요한 제품 이때 사거든요. 아마도 영상이 올라갈 땐 세일이 끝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좋은 제품, 추천 제품 참고해주세요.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저도 이제 에너지 받고 분들 좋아요, 구독 <laughs> 해주세요. 피자 <laughs> 세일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피자 먹어야지 또. 홀푸드에서 유기농 장보고 피자는 먹고.
그치.
<laughs> 페퍼로니가 귀엽다, 조금해서. 치즈 피자가 난 맛있는데. 장을 보고 다시 와요. 한 판 사가지고 좀 먹다가 남은 건 가져가자.
어, 괜찮아. 어, 어, 오늘 cheating day.
우리 맨날 cheating이야 근데. <laughs> Organic 치킨 소시지 세일인데요. 어, 이 성분이 이거 괜찮더라고요. 잘 보셔야 되는 게 얘는 괜찮아요. 근데 여러 종류인데 이 중에서 한 두세 개만 안 좋고 나머지 성분은 괜찮아요. 첨가물이 깨끗하고요. Organic non-지엠오고요. 설탕을 추가하지 않았고요. Organic 치킨에다가 동물복지 사인도 있죠. 질산염, 아질산염도 없고요. 무항생제, 좀 건강한 소세지예요. 근데 소금 함량이 좀 있긴 한데 근데 소세지 어차피 다 소금 함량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요거는 natural flavor가 있더라고요. 그 인공 감미료. 요거 괜찮고 요거도 괜찮고 무슨 feta spinach 맛도 괜찮고 요거는 똑같은 제품인데 성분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 가지 감미료죠. 그 다음에 sunflower oil까지 있어요. 근데 글씨가 너무 깨알 같아요. 이 mild Italian 요건 아니고요. 이 할라피뇨 요것도 성분 괜찮아요. 원래 칠구구인데 지금 육사구네요. 예전에 organic 감자튀김 먹겠다고 요 회사가 계속 괜찮아가지고 산 적이 있거든.
네.
그랬는데 <laughs> 어, 어, 좀 건강한 감자를 먹겠다고 그래도 non-지엠오니까 요걸 샀었어.
프렌치 프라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보면은 정말 출기한 게 이렇게 그 non-지엠오 감자인데 vegetable oil에 canola oil에 난리 났지. 여기 뭐 natural flavor 등등 sunflower oil에 그런 거를 모르고 그냥 organic이나 non-지엠오 샀던 거야. 그러니까 음, 나도 그랬던 데가 있었지. <laughs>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그 다 때가 있는 것 같아. 그 건강 지식을 받아들일 때가 있고 대충 보고 그냥 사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나도 그럴 때가 있었지.
그때 만났었으면은 이것저것 더 많이 <laughs> 먹었었겠는데 우리가.
<laughs> 어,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organic이니까 어, 이렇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canola가 보이고 여기 vegetable oil이 보이잖아요. 정말 이 기름 때문에 살 게 없다니까.
음.
예, 건강한 걸 먹고 싶어도 자, organic 감자는 뭐예요? 그런 오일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아쉬워요.
그러면 건강한 거 먹으려면 organic 감자를 사서 집에서 올리브오일로 <laughs> 튀겨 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내가 집에서 <laughs> 어, 그런 건 아예 포기했어. 감자튀김은 그냥 그냥 막 사가지고 그냥 또 그것도 맛으로.
<laughs> 감자튀김 역시도 맛으로 먹는 거.
<laughs> 우리 그냥 햄버거집에서 먹잖아.
어.
<laughs> 저희가 이렇게 늘 말은 하지만 그렇게 다 지키질 못해요. 쉽지가 않잖아요. 적당하게 그냥 이렇게 그때그때 조절해서 정크푸드를 먹었다 하면 다음날 그래도 좀 깨끗하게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그치.
저희 시청자분께서 또 강아지 음식 그럼 뭘 줘야 되냐 물어보셨어요. 저도 예전에 강아지 키웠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거든요. 강아지 제품도 진짜 건강한 제품이 없어요. 캐스터 폴럭스에서 나온 Pristine 이 제품 wild caught salmon, wild caught salmon하고 oat 섞여 있는 건데요. 이렇게 raw 익힌 제품은 좀 영양가가 아무래도 부족해요. Raw freeze dried 해서 이제 같이 섞인 제품인데요. 당연하게 강아지 제품은 그렇게 perfect한 제품은 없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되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 요것도 먹였었는데 요것도 추천드리고요. Organics 요거 치킨 제품 이제 organic이고요. 요거 좀 괜찮아요. 요 제품. 요것도 치킨하고 sweet potato 고구마 grain free. 요것도 괜찮아요. 그때그때 섞어가지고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존에 더 좋은 제품도 있긴 하지만 어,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있는 것들 어, 이렇게 조금 들어있는데요. 양이 적어요. 그래서 요거만 다 뜯어서 주지 마시고요. 요거에다가 다른 거 이것저것 섞어서 주세요. 얘는 그냥 조금만 넣어주시고 요것도 뭐 첨가물이 좀 있어요. 근데 캔보다는 아무래도 요게, 어, 요게 더 나아요. 그래도 그나마 건강한 그 강아지 음식이에요.
Flavor가 여러 가지네.
옛날에 해피도 먹였잖아.
어, 그러게.
해피 좋아했지.
좋아했지. 엄청 좋아했지.
왜 그런 말 있잖아. 사람도 있을 때 잘해야 되고 어, 반려동물도 있을 때 잘해야 되더라고요. 어, 금방 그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고 빨리 온다는 거. 음. 그 아이들은 우리보다 참 생명이 짧잖아. 너무 금방이더라고.
그러게.
음.
우리 거 다 됐나 봐.
<laughs> 피자.
냄, 냄새가 스멀스멀 나는데?
아, 뭐, 그냥 걸음이 빠르네. 피자에.
Thank you so much. 아, 이제 thank you.
배고픈데. 우와.
Wow.
어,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씩 먹으면서 하자 우리 거.
음.
<laughs>
<laughs>
맛있다.
일단 뜨거울 때 한 입을 먹어야 돼서. 음.
<laughs> 맛있어?
어. 홀푸드 와서 건강식 장 보면서 피자를. 맛있어요.
배고프니까 맛있네.
배 안 고파도 맛있잖아.
어, 금요일날은 세일해가지고 십 불이라서 너무 좋아.
맛있네.
음, 맛있네.
<laughs> 어, 지금 요 차돌 세일하네요. 어, 파운드에 팔구구. 이렇게 바닥에 보면은 기름 있어가지고 오늘 많이 나갔다, 세일이라. 한, 한 덩어리만 사자. 그냥 세일하니까.
어, ribeye 좋지.
어, 그때 우리 bone 있는 거 샀는데 요거는 내 boneless. 백 퍼센트 grass-fed 목초 organic boneless beef. 그러니까 뼈가 없는 ribeye 스테이크, 동물복지 인증 있고 사 등급이네. 괜찮네. Pasture raised. 아, 한 덩어리만 사자. 요거 두 번째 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두 번째 거?
Pork loin chop 요것도 세일해요. 엄마들 이제 아이들 뭐 돈가스 해줄 때 탕수육 이런 거 세일하네요. 원래 육구구인데 사구구.
괜찮은데?
집에 코스코에서 산 그 돼지고기 좀 소분해 놓은 게 너무 많아. 행복한 소꼬리가 지금 십일 구십구네요.
아, thank you.
집에 고기 좀 남아있으니까 오늘은 한 piece만.
음. 한 piece 이십오 불 구십구 나왔어요.
예. 어, 지금 꽤 괜찮은 제품이 세일하고 있어요. 이 아보카도 오일, 이 Primal Kitchen이거든요. 이거 아보카도 오일. 이 회사 괜찮아요. 어, 꽤 좋은 회사예요. 이 Primal Kitchen에서 나온 제품들 좋아요. 원래 십오 불 사십구인데 지금 십 불 사십삼이네요. 그래도 가성비는 그래도 코스코가 좋죠. 큰 바렐에 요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식구 적은 분들은 이 회사 제품 요거 아보카도 오일 좋아요. 이 아보카도 스프레이도 있네요. 물론 코스코가 <laughs> 가성비 좋은데 그러면은 어디 가서 장 못 봐요. 칠구구인데 오 불 삼십구 전. 요거 좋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natural flavor가 아니라 neutral flavor라고, natural flavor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아보카도 오일밖에 없죠. 코스코에 가면 큰 거 파는데 여기 지금 가격이 십이 불 사십구인데 세일해서 팔 불 삼십육 전. 이 케첩 추천드려요. 어, 되게 멀리 있다. Organic unsweet이고요. 어, non-지엠오 organic. 보면 add sugar가 없죠. 이렇게 성분이 너무 깨끗해요. 뭐 onion powder에 뭐 garlic powder에 와인 vinegar에 어, 너무 성분 좋아요. 음. 설탕이 없어도 되게 단맛도 있어요. 이거 맛 괜찮아요. 건강 케첩 치고 요거 맛 괜찮아요. 육 불 칠십인데 요거 지금 세일해서 사 불 오십팔 전. 건강한 우유를 찾아서 제가 사는 우유는요, 이렇게 에이투 밀크. 저는 이거를 그냥 요거트나 kefir 해 먹어요. 근데 구독자분께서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제 우유는 다룰 건데 이런 제품 organic grass 백 퍼센트 grass-fed이고 organic whole milk, 이렇게 전체 whole milk 이런 걸로 추천드려요. 어, organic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fat free, reduced fat 요거 말고 이렇게 whole milk, 이게 whole milk거든요. 전체 그러니까 그 지방을 빼지 않은 요, 요 우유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grass-fed, 어, organic의 이 whole milk, whole milk를 드셔야 돼요. 어, 이게 그 좋은 지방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분리된 건 안 좋아요. 우유에 대해서는 너무 광범위하게 얘기를 드려야 돼서 따로 그 영상을 만들어야 돼요. 어느 할머님이 손녀, 손주를 이렇게 돌보신다고 우유 제품을 어, 물어보셔서 급하게 얘기한 건데 따로 영상 제가 만들게요. 지금 이 세제들, 세탁세제, 식기세척제 이런 거 다 세일하거든요. 요 제품 Seven Generation 이거 추천드려요. Dishwasher용 칠구구인데 오 불 칠십오 전이고요. Dish soap 식물성 원료로 만든 거고요. 요 성분이 독한 그런 chemical이 없어요. 그래서 요 제품이 어, 괜찮아요. 이렇게 B Corp 마크도 있고요. 요 회사 제품 추천드려요. 독한 세제 안 쓰시려면 요 회사 제품으로 쓰시면 좋아요. 어, 이거 봐 자기야. 이거 친환경 제품이라 요거 말을 보시죠. 친환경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환경을 좀 덜 해치는 그런 소재로 이렇게, 이런 마인드 참 좋다.
계란 컨테이너 같은데?
그치? 이왕이면 이런 회사 제품 많이 써주는 게 우리들과 우리 미래 아이들을 위해서 좋죠. 우리가 지구를 지켜야 지구가 건강해야 우리가 결국에 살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의식을 갖고 조금씩 살아가는 거지. 우리가 뭐 다 그렇게 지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하여튼 이 제품이 되게 좋아요. 코스코에서 세일할 때 제가 이제 추천드렸잖아요. 이 제품도 친환경 순한 그 인체에 해로운 독성을 뺀 그런 제품이고요. 이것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가격은 코스코가 낫겠죠. 자기 우리 빨래 <laughs> 비누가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 사요.
어, 빨래 담당이 어, 하나 사가야지 이거.
어, 착한 제품 사가려고요.
우리 집에서 빨래 담당은 제가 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렇게 계속 강조를 해야지. <laughs> 어, dishwasher 요것도 요것도 하나 사요.
음, 레몬향.
저 요것도 하나 가져가요.
지금 저 요거 사러 왔어요. 이게 에덴 soy. 어머, 이거 다 나간 거 뭐지? 어, 이 오리지널 요거 다 나갔네요. 이렇게 unsweetened 오리지널 바닐라가 있는데요. 이 unsweet 요거를 추천드려요. 가격이 오 불 이십구인데 사 불 사 센트. 요거 좀 세일할 때 사야죠. 뭐 설탕 이런 거 안 들어있고요. Purified water하고 organic soybean 요거 가져가요. 세 개 넣어야죠. 여기 뭐 oat milk다, 뭐 요거 유명한 제품 요런 거 어, 너무 설탕 함량이 너무 많아요. 여기 보시죠? 칠 그램 add sugar. 아무리 non-지엠오고 막 그래도 당 함량이 너무 많아요. 첨가물도 좀 많이 보이죠? 요거는 요거 말고 아까 그 <laughs> 달지 않지만 마셔버릇하면은 꽤 고소하고 괜찮아요. 맛있어요. 지금 organic 치즈 세일하거든요. 추천드려요. 요런 거 건강한 제품 아이들에게도 좋고 노약자분들 좀, 좀 먹으면 좋아요. 이 organic string cheese 요거 어, non-지엠오 organic이고요. 어, 좋은 거예요. 또 괜찮아요. 어, 또 organic이고요. 요 정도 성분은 괜찮아요. 역시 요거 성분도 깨끗하고 좋아요. 팔육구인데 지금 육 불 구십이 전이네요. 또 요거 raw sharp cheddar 체더 치즈 요거요. 항생제 없고 뭐 synthetic 호르몬 이런 거 안 넣고 농약이나 이런 거 지엠오 그런 사료를 안 준 거고요. Pasture raised 목초로 키운 소에서 만든 이 치즈 역시 성분 깨끗하고요. 이거 좀 추천드려요. 칠사구인데 오 불 팔십사 전. Baby Swiss cheese 요것도 성분 좋아요. 치즈 organic culture pasture milk enzyme만 들어있는 성분도 진짜 깨끗하고요. 이런 제품 어, 좋은 제품이에요. 치즈를 드신다면 이런 거 드셔요. 칠 불 사십구인데 지금 오 불 팔십사 전. 샌드위치 같은 거 만들 때 약간 그 성분 좋은 햄이나 이런 거 찾기 어려워요. 이제 터키로 만든 게 좀 좋거든요. 그 어, 코스코에도 있긴 한데 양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 홀푸드는 요거 좋아요. 이 Applegate의 organic oven roast turkey breast, 항생제 없는 organic 이 터키 성분 진짜 깨끗하고요. 괜찮은 제품이에요. 이런 거 추천하고요. 오, 이거 지금 마침 세일이네요. 칠 불 육십구인데 육 불 이 전. 요 Applegate 나온 다 organic 요거 요런 제품 다 좋아요. 여기 turkey breast, 요 치킨, chicken breast도 괜찮고요. 아, 요거 얘네 제품 요 햄도 좀 괜찮아요. 물론 이런 거 많이 드시면 안 좋아요. 어쨌든 가공육은 많이 안 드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이제 어쩌다 드시려면 이런 제품이 좋아요. Sugar가 좀 들어있긴 한데 일 그램 add sugar고요. 이 정도면 깨끗한 성분이에요. 요 Applegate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요 제품들이 좀 건강하게 나왔네요. 대신에 여기 요 위에 삼육오 제품 요거는 조금 비추천드려요. 요거는 조금 첨가물이 좀 많더라고요. 요런 거 이제 동물복지 마크인데도 첨가물이 조금 있더라고요. 요런 거는 별로 비추천드려요. 삼육오 제품. 요것도 그냥 그닥 이렇게 organic이고 다 한데 어, 성분이 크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어쨌든 natural flavor가 있는 거는 이왕이면 피해주는 게 좋아요. 미원이나 이런 그 화학 첨가 조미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제 몇 가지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니까. 어, 우리 이거 맛있게 먹었던 거. 자기는 내가 음식을 해줘야지 알지. 그냥 깍대기만 보면 모르는 것 같아. 어, 요게 진짜 <laughs> 맛있게 먹었어요. 예전에 뭐 어렸을 때 많이 먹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거 이제 자제하게 되는데 그 뭐 호텔 같은 데 가면 소세지, 오믈렛, 뭐 scrambled egg, 팬케이크 이렇게 맛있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저희도 요거 한번 사가지고 이 회사 제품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백 퍼센트 grass-fed, 백 퍼센트 목소, beef 소고요. 호르몬이나 뭐 antibiotic 이런 항생제 안 넣은 소세지로 만든 게 breakfast morning 소세지예요. 왜 맥도날드나 뭐 그런 아이홉 같은 데 가면 있는 소세지 아시잖아요. 예. <laughs> 근데 이게 건강상 좀 피하게 되는데 진짜 성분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자기야, 이거 봐. grass-fed beef, 그 다음에 그냥 소금, 그 다음에 spice 이런 허브, 그 다음에 로즈메리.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는데 근데 어떻게 이 맛이 나는지 너무 신기해. 너무 맛있었지?
맛도 너무 좋았어. 어, 어, approve.
<laughs>
어?
소세지 너무 좋아하니까 막, 막 흥분했어.
네, 소세지 guy approve.
<laughs> 근데 어쨌든 이거 맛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추천드려요, 이거. 근데 양이 좀 작아요. 그래서 이제 식구들이 먹으려면 이거 한 두서너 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나도 세일할 때 샀는데 좀 많이 쟁일 걸 그랬어.
이런 거는 세일 안 할 때도 많이 사갔으면 좋겠어.
아쉬워.
<laughs> 또 사가야지 또.
대박. 사가야지, 사가야지.
어우.
어, 오구구인데요. 지금 이제 프라임 멤버 사사구예요. 요거는 사야 돼. 요, 요런 이게 다른 flavor인데 요거는 잠깐만 성분이 아니 어떻게 ingredients가 똑같지? 소금 함량만 조금 틀리고 이게 spicy라고 조금 매콤하다고 하는데 요 spicy 요 매운 거 먹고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어디 맛있는지. <laughs> 맛있었잖아. 빵에다가 계란에다가. 근데 요거 세일하니까 너무 좋다. 잘 왔다.
어, 완전.
제가 그 올렸던 홀푸드 영상에 지금 오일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잖아요. 지금 요 제품들이 세일하네요. 지금 이 백 퍼센트 캘리포니아산 이 올리브 오일, 이거 진짜 올리브 오일 삼십 불 구십구 전인데 지금 이십이 불 팔십오 전. 이건 피해주세요. 글로벌 브랜드 이거 전 <laughs> 그 뭐 아르헨티나, 포르투갈, 칠레, 뭐 여러 캘리포니아 여러 글로벌에서 이렇게 섞인 오일 그 어떤 게 혼합돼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요 제품 피해주시고요.
기억하시려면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캘리포니아에 있는 아이린을 생각하시면서 캘리포니아 버전을.
요거 요렇게 좋은 올리브 오일은 이렇게 harvest date 있어요. 여기 수확한 요 날짜, 그러니까 harvest 날짜가 이게 November 이천이십이 년도네요. 근데 이십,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 날짜가 있고요. Extra virgin olive oil 냉압착된 유리에 검은 병 있는 게 좋아요. 아시죠? 코스코의 가성비가 좋은데 저희는 뭐 올리브 오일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이제 올리브 오일을 많이 쓰니까 작은 병도 있네요. 작은 병은 십팔 불 구십구 전인데 십삼 불 육십칠 전. 요 삼육오 제품이라든지 요런 데 extra virgin olive oil 약간 좀 불안정하긴 해요. 그러니까 확실하지가 않아요. 이왕이면은 저런 올리브 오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코도 어, 좋은 올리브 오일 있으니까 언제 한번 제가 또 오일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그 chicken broth 있잖아요. 그 뭐 beef broth 이런 거, 뭐 chicken stock 이런 거 보면은 이런 제품이 좀 별로 추천 안 드리는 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cane sugar가 들어있고 chicken flavor, natural chicken flavor. 이거는 정말 진짜 치킨이 아니라 어떤 화학 조미료로 치킨 맛을 낸 거예요. 진짜 치킨보다는 첨가물로 넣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이 제품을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소고기 육수, 뭐 카라멜 컬러가 보이시죠? Cane sugar 들었고 굳이 왜 설탕을 육수에 넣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설탕하고 그런 이제 카라멜 컬러 때문에 이것도 좀 그렇게 원래 소고기 육수 이런 거 이렇게 좀 맛을 좀 깊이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첨가물이 좀 안 좋죠. 이런 것도 보면은 organic, 뭐 free range chicken, 뭐 닭을 갖다가 좀 풀어서 키웠다, gluten free, 갖가지 좋은 organic 사인 있고 이렇게 되게 건강해 보여요. 그렇지만 natural flavor 또 이런 것들 있죠. Cane sugar랑. 그래서 좀 그 그렇게 깨끗한 성분은 아니다. 어쨌든 화학 감미료, 화학 첨가물을 넣었다. 그래서 그냥 그런 제품이고요.
내가 보니까 주로 좋은 제품의 공통점이 있어. Ingredient이 두세 줄에 끝나.
어. 아, 좋은 거는 그렇지.
어, 좋은 거를.
아무래도 그것도 또 그런 게 어떤 때는 되게 좋은 나름대로 허브나 또는 자연식품을 넣은 것들도 있어요. Ingredients가 긴데 되게 깨끗한 게 가끔 있어요. 날이 갈수록 이제 <laughs> 배워가고 있네요. 코스트코 가면은 잘 고르면은 진짜 좋은 그 제품들이 많은 거예요. 그 가격에 그 quality가 어디 가도 없어요. 근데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조금 소량으로 들어있으니까 요 Kettle and Fire가 좋은 회사예요. 그 건강한 제품 만드는 회사고요. 자기도 이거 딱 보면 이게 또 나쁜 거 같지? 그치? 이거 나름대로 그 성분이 있잖아.
음, 그러네.
그런데 얘네는 또 자연 원료가 들어있는 거야. Beef broth, 목초 소고기 뼈, onion, 뭐 당근, 셀러리, 파슬리, apple cider vinegar, 뭐 소금, 후추, bay leaves, 그다음 thyme, 로즈메리, sea salt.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잖아.
오, 엄청 깨끗하네.
어, 완전 깨끗하지. 그러니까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뭐 일반 제품들은 가격을 아무래도 낮추다 보니까 그런 화학 첨가물을 많이 넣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너무 깨끗하지? 어, 요런 Kettle Fire. 아무튼 요런 제품도 뒤에 보면 뭐 natural flavor도 있고 국물이 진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닭 맛이 나게 그냥 화학 그 첨가물을 넣은 거지. 요거 grass-fed인데 요런 거 성분이 너무 깨끗하니까 요거 가격이 너무 괜찮은 거네요. 지금 뭐 사백구십구 정도니까. 얘가 더 비싼 이유는 이 제품은 완전히 그 원액 육수, 그 소고기 뼈 육수로만 만들었고 요거는 이렇게 토마토 페이스트를 함유한 거예요. 그래서 토마토 페이스트가 들어가서 아무래도 국물이 좀 약한 거죠. 그러니까 진하지 않은 거죠. 칼로리도 보면 아무래도 육수가 진하니까 여기가 사십이고 여기가 좀 낮고, 이런 free range chicken broth 이런 것도 organic이라 써 있는데 natural flavor 이런 그 첨가물이 들어가 있죠.
근데 가격이 더 비싸?
어. <laughs> 가성비 좋은 거는요, 이렇게 삼육오 제품, 이게 소고기 육수나 뭐 chicken broth 괜찮아요. 요거 beef broth는 natural flavor가 들어가 있고요. 삼육오 제품 아주 깨끗하진 않아도 치킨이 그래도 요거 natural flavor는 없어요. 그 대신 이제 치킨 flavor가 있죠. 그러니까 첨가물을 넣어서 치킨 맛을 좀 더 넣은 거죠. 그래도 가성비 따지면은 이 정도면은 이것저것 많이 안 들어간 거니까 음. 예를 들면 무슨 <laughs> 삼계탕 이런 거, 한국 가공식품 이런 것도 첨가물 <laughs> 엄청 많거든. 이런 거면은 완전 깨끗한 거지. 그래서 뭐 삼육오 제품 이것도 뭐 chicken broth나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느 구독자 어머님께서 아이를 위해서 좋은 설탕이 없는 달지 않은 어, 잼을 좀 추천해 달라는데 <laughs> 설탕이 안 들어간 잼은 없어요. 집에서 좀 좋은 당을 넣고 끓여가지고 만드시는 거 빼고는 다 cane sugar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찾아봤는데요. 지금 여기 다 보면은 이렇게 뭐든지 그 설탕이 들어있어요. Cane sugar가 이렇게 처음이나 앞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잼 많이 드시는데 다 이렇게 sugar가 이렇게 첫 번째나 두 번째 들어가 있고요. Sugar, sugar가 항상 두 번째 들어가 있죠. 요게 그나마 이렇게 깨끗한 성분인데도 하여튼 sugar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요런 거 과일 펙틴만 들어가 있고 설탕이 사 그램만 들어가 있어요. 다른 거 add sugar가 칠, 팔 그램, 뭐 십몇 그램 들어가 있는 거 많거든요. Sugar가 사 그램 들어간 거 치고는 뭐 무화과잼도 있고 strawberry, 살구잼도 있고 사 그램이면 괜찮은 거예요. 설탕이 안 들어간 건 없는데 정말 이 제품 찾았습니다. 여기 제일 높은 데 <laughs> 있는 여기 strawberry 이거 보실까요? Cane sugar가 없어요. Cane sugar가 없는 대신에 이제 이 딸기랑 주스 concentrate 주스를 내서 사과 펙틴, 뭐 레몬 주스 만드는 거예요. 성분 깨끗하죠? 백 퍼센트 fruit이고요. No cane sugar, no corn syrup이죠. 요거 진짜 건강한 제품이에요. 단지 organic은 아니에요. 여기 Product of France고요. 이게 프랑스산. 그런데 이제 organic은 아니니까 완벽하진 않아요. Organic은 아니지만 유럽산은 그래도 미국보다 검증을 받으려면 아주 까다로워요. 식품으로 나오기까지. European 제품이 그래도 여러 가지 안전한데 미국에서 다 사용하는 각종 첨가물 있잖아요. 화학 첨가물도 유럽에서는 다 banned, 엄청 많은 것들이 금지됐는데 여기서만 허용이 돼요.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는 성분들 있잖아요. 거의 유럽에서는 금지됐어요. 무슨 부작용이 일으킬 수 있고 다 banned가 됐는데 왜 여기서는 그걸 다 허용했는지 정말 그런 거를 좀 알수록 조금 안 좋아요, 마음이. 그래서 어쨌든 그나마 프랑스 제품이니까 organic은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건강한 잼 이 제품 추천을 드려요. 요 berry mix 맛있어 보이고 <laughs> 잼이니까 맛있어 보이지.
Very 맛있어 보이는데.
블루베리, strawberry, 오렌지, peach, 복숭아 맛, 체리 맛, 포도 맛, 이렇게 라스베리 이런 게 있네요. 그래도 적어도 구독자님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기쁘네요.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이 제품 하나 있네요. <laughs> 항상 불량식품은 <laughs> 남편이 늘 먹던 거죠. 잼에다가 그 Skippy 있죠.
너무 좋아하지. Skippy하고.
Skippy 그 제일 싸구려 그 제일 안 좋은 땅콩잼이 그냥 soybean 가득 들어있는 그 땅콩잼이거든요.
너무 좋아하셨어.
많이들 그거 드시지만 혹시 Skippy 드신다면은 그거는 진짜 <laughs> 그런 거 엄청 발라 먹었죠. 근데
Skippy 드시면은 이제는 완전히 영원히 Skippy 해주세요.
<laughs> 오, 자기야.
어.
천재네요. <laughs> 어떤 때 이렇게 되게 brilliant해요. 그래서 되게 어떻게 아이디어가 나온지 어쨌든 Skippy 해주세요.
영원히 Skippy 해주세요.
영원히 Skippy skip 해주세요.
그 영양제 그 영상 올렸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장 보러 왔는데 어, 댓글을 잠깐 보니까 그 많은 분들이 영양제 어떤 걸 사야 되냐 추천해달라 많은 글을 남겨주셨어요. 근데 물어보시는 분은 한 분이지만 저는 답해드릴 때 정말 그 많은 분들에게 일일이 어떤 제품을 말해드리기가 곤란한 게 회사마다 제품이 다 달라요. 어떤 건 좋고 가격 대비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도 안 되고 추천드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구독자님마다 상황이나 또 선호하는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또 기회 되면은 차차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한 번에 다 이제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떤 분이 protein powder 꼭 알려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장 보러 온 김에 flavor가 있는 그런 것들은 당이 많이 들어있어요. 코스트코에서도 이 Orgain protein powder 많이 세일을 해요. 그런대로 뭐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게 너무너무 좋다라고 추천드릴 만한 것까지는 아니에요. 어, 여기서는 그 추천드릴 수 있는 게 건강한 제품이 요거, 이 Garden of Life에서 나온 이 Raw Organic Meal Plant Based 이건데 요건 바닐라 맛이에요. 바닐라 맛이 아닌 것은 더 좋아요. 그럼 이제 당이 없으니까 괜찮은데 근데 또 없는 건 또 너무 맛이 또 없기도 하고요. 이게 왜 좋으냐면 raw, 이렇게 생으로 만든, 그러니까 생식같이 생으로 만든 이런 것이 있는 거죠. 죽은 음식보다는 그 enzyme 효소까지 들어있다. 우리 몸에 나이가 들수록 이 효소도 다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화도 안 되고 이제 점점 소화기관이 약해지는 거예요. 첨가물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다 좋은 거예요. 그 곡물, 또 채소, 과일, 모든 씨앗 종류, 열매 종류 그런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다 organic이고 이렇게 다 식물로 만든, 그래서 요거 괜찮아서 요거 추천드리고요. 요게 이제 단백질 파우더고요. 단백질 함량이 이십이 그램, 단백질이 한 scoop에 이십이 그램이고요. 이십구 퍼센트. 어, 그런데 요게 약간 그 맛을 내려고 스테비아도 들어가 있고 바닐라 flavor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어차피 단맛이 조금 들어가지 않으면 마-, 너무 맛이 없으니까 flavor, 바닐라 flavor는 그런 그 감미료가 조금 들어가 있고요. 그 성분이 천연 자연 원료로 만든 거예요. 이거 plant base 요거 식물성 단백질 파우더 요거는 추천드려요. 제가 영양제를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하셨잖아요. 어느 영양제가 좋냐. 그런데 솔직히 천연이 좋죠. 화학 성분이 최고 적고 나쁜 기름이 안 들어가 있고 어떤 독성이 안 들어가 있고 고형물이나 부형물이 안 들어간 캡슐 형태의 비타민이 좋죠. 이왕이면 천연 비타민이 좋은데 천연 비타민도 가격이 많이 나가니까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게 다 아까 말씀드린 Garden of Life, 아까 protein powder, 그 파우더를 만든 그 회사예요. Garden of Life Vitamin Code 요 이렇게 woman 아이 그 영양제도 할머님께서 손녀 손주에 대한 사랑이 크시더라고요. 아까 급하게 우유도 얘기했는데 할머님이 그 아이들 영양제를 물어보시는데 요 브랜드 좋아요. 앞으로 이제 더 좋은 제품을 계속 추천드릴게요. 할머님 건강도 위하셔야 돼요. 내가 건강해야 가족도 챙기고 사랑하는 사람도 챙기는 거거든요. 우리 스스로가 건강해야 가족도 사랑하는 사람도 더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건강해야 그만큼 행복하게 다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저희 부부가 꼭 이렇게 마켓이나 그 장보기 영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 정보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부부의 일상 또 저의 일상, 원래는 그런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그런데 그 마켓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또 제가 아는 제가 공부한 것들을 알려드렸는데 저희들의 그 일상 이런 것도 많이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laughs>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